사월 십이일 토요일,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 인생. 인간의 머리로는 하나님을 알거나 이해할 수 없습니다. 진리는 인간의 역량을 벗어납니다. 진리에 가까워지는 유일한 길은 인간의 유한한 재주로는 진리를 얻거나 붙잡을 수 없음을 늘 강조하는 것입니다. 우리는 하나님을 설명할 수 없으며 역사 속에 계신 그분의 임재도 불가사의입니다. 하나님을 특정한 사건이나 상황과 동일시하는 순간 우리는 하나님 행세를 하며 진리를 왜곡하는 것입니다. 아무리 우리가 눈을 질끈 감고 양손을 꽉 맞쥐어도 예수님은 자신이 말씀하고 싶으실 때만 말씀하십니다. 그것을 알고 나면 우리가 자꾸 재촉하며 밀치락달치락하는 게 사뭇 우스워집니다. 그래서 우리는 소망의 근거로 주어진 약속을 붙듭니다. 곧 그분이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약속입니다. 그래서 우리는 마땅히 기대감을 품고 기다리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. 웃으며 끈질기게 기다리는 것입니다. 그러다 그분이 오시면 정말 기쁨과 감사에 겨워 깜짝 놀랄 것입니다. 우리의 기도. 오 하나님, 주께서 우리 조상과 더불어 맺으신 언약의 자손 삼아 주심에 감사합니다. 아브라함에게 이르시기를 땅 위의 모든 족속이 너의 씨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셨지요. 또 우리를 위해 그종 예수님을 세우시고 그분을 보내 우리에게 복 주신 하나님만 따르게 하소서. 삶의 주도권이 주님 손에 있사오니 그 손에 붙들린 인생이 되게 하소서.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